위지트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팔백 원 손절 잡고 위지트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유월 이십삼일 날 영차 종목 위지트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해성디에스 뽑아볼까요? 음, 해성디에스 한번 뽑아보자. 이것도 오늘 자리가 좋으니까. 해성디에스는 하실 수 있겠어요. 자, 한 육만 팔천, 육만 구천 원 아니면 팔천구백오십 원 동그라미 영역에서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해성디에스 아침에 잡으신 분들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옵니다. 축하드리고요. 뽑아보겠습니다. 신성. 만약에 밑으로 좀 빠지더라도 괜찮으니까. 신성 델타테크는 여러분 무슨 패턴입니까? 꼬리 패턴, 윗꼬리 패턴 잡는 거 보시거나 마찬가지 아래에서 보는 겁니다. 자, 신성이 꼬리 잡나요? 뭐 해보실 분들은 신성 델타테크 하셔도 될 것 같고, 꼬리 잡으면 하라고 했냐 안 했냐, 스윙도 된다 했냐 안 했냐, 여기 잡았구만. 자, 뭐 잡으신 분이 있으면 축하드리는데 또 없으니까 가는 거야. 잡은 사람이 없으니까 가는 겁니다. <laughs> 자, 잡으신 분들 계시면 축하드리고, 흐름 바뀌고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온 모습이에요. 유비벨록스. 큰 그림에서는 바닥권 자리, 자, 밑에서 거래가 들어오고 여기에서 흐름이 바뀐 거예요. 내려가는 흐름이 여기에서 바뀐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박스권에서 저점이 높아졌어요. 큰 그림에서는 이런 우상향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, 좁혀서 보면은 밑에서 들어온 거래량이 오십이 주 신고가에서 나가지 않았습니다. 나간 모습 전혀 보이지 않고요. 요 다시 내려가던 흐름이 거래가 터지면서 한번 돌리려고 시도했다가 나온 모습이에요. 흐름을 바꾸고 지금은 장기 이평선 위입니다. 얘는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만 천칠백팔십 원 부분이 될 거고, 지금 하신다 그러면은 장기 이평선 여기 손절 짧네요. 만 이천 칠백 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. 손절이 짧아서 좋고요. 만약에 올라와서 반등이 나온다. 일 차적으로 여기 좀 더 많이 가주면 어디까지입니까? 음, 만 오천구백 원 정도, 육천 원까지 가능한 종목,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대덕이란 종목의 큰 차트입니다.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고점은 내려가고 있고 저점은 올라가고 있는 이런 흐름 안에서 지금은 우상향의 하단부 자리예요. 큰 그림에서. 그리고 여기에서 최대 거래입니다.
그리고 좁혀서 보게 되면 내려가던 흐름을 여기에서 흐름이 거래가 터지면서 바꾸고 여기가 깨진 다음에 살짝 밑으로 굴을 팠습니다. 깨졌기 때문에 대칭으로 요만큼 빠진 거고, 큰 그림에서는 지금 우상향 하단부. 자, 다시 여기에서 흐름을 보게 되면요, 요 흐름이 살짝 돌아가는 게 보입니다. 뚫고 나왔어요. 그리고 장기 이평선 위입니다. 이런 애들도 여러분들이 스윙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반등이 나오면 일 차적으로 뭐 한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고요. 손절은 큰 그림에서는 이 흐름이 안 깨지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육천이백 원 여기를 잡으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나는 좀 더 짧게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백십일 선 잡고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큰 그림에서 보면은 요런, 그죠? 요런 우상향의 흐름의 하단부 자리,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부터 보자고요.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가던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이격이 가깝죠. 이격이 가깝고 장기 이평선 위에 있다는 얘기는 봉우리가 있다는 얘기예요. 뭐 우량주 좋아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여기 뭐 여기서 바로 뚫고 나갈지, 이렇게 뭐 좀 더 눌렸다가 이러고 갈지는 모르지만 이런 애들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손절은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이 흐름이 깨지는 자리입니다. 십사만 오백 원 정도가 되겠고, 짧게는 장기 이평선을 잡고 해보실 수 있겠다 라고 보여지는 종목이에요. 근데 이제 얘도 만약에 한다라 그러면 오늘 딱 시가 잡고 하면 돼요. 자, 이거는 그냥 공부로만 봅니다, 여러분. 공부로 보세요. 자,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삼적봉이 나오고서 그만 올라와라. 변곡이 생긴 겁니다. 반대 변곡이죠. 내려오는 걸 돌려 세우는 변곡이 아니라 올라가는 종목을 야, 이 자스가 너 그만 올라와 하고 음봉이 섰는데 뭔 소리야, 나 아직 더 가야 돼. 이게 캔들 대칭이다. 근데 이제 환기 종목이니까요. 공부용으로만 볼게요. 칠월 십사일 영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천오백 원 손절 잡고 팜젠사이언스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구천삼백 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천육백이십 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차 종목 가능한 거는 팜젠사이언스, 신테카바이오, 이디지씨 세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.